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열왕기상 14장 21절부터 31절입니다. 구약성경 540쪽입니다. 구약성경 540쪽 열왕기상 14장 21절부터 31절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음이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고구마 심기로 했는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음 주로 연기했습니다. 심으렸던 분들은 다음 주에 함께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축복하셨고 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뒤어 왕이 되게 하시고 다윗이 가졌던 성전 건축의 그 간절한 소망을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아름답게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허락해 주셨지만 결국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뒤돌아서게 되고 세상의 길을 가게 됨으로 인하여서 나라가 갈라지게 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택하여서 이스라엘의 10지파를 주셨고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우리가 편의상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라 부르고, 그리고 다윗의 아들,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다라는 나라가 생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의상 북쪽에 있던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쪽에 있는 유다는 남유다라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요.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이 왕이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되어 있고요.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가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와 같이 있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여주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와 같이 있고 싶다, 내가 너희와 같이 있겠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택하게 하셨는데, 그리고 그곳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는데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아니라 우상들을 섬기는 자리로 바뀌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택하신 것은요, 그냥 우리가 교회 다녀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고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 오늘 유다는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31절 마지막 절에도 한 번 더 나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왜 굳이 이 짧은 말씀 속에 두 번이나 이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아마의 이름과 그리고 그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었다라는 걸 굳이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기록했을까라는 거죠. 물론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만 이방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애굽을 비롯한 주변의 나라들과, 즉 이방 나라들과 정략적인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주변의 나라들과 평화를 도모했더라라는 이미 우리가 이전의 말씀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로부터 무엇을 배웠을까라는 거죠. 우리가 아버지고 어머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암몬 족속이었던 이 여인이 무엇을 남겼을까? 아들에게 무엇을 남겼을까라는 거죠. 우리는 룻기를 기억합니다. 룻이라는 여인은 모압 족속이었습니다. 역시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암몬 위에 있는 모압이라는 나라에서 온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고백했던 믿음의 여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손에서 다윗이 태어났는데 오늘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아마라는 여인은 암몬 사람이었는데 이 여인은 무엇을 르호보암에게 가르쳤을까라는 거죠. 22절을 봅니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랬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는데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악한 일을 뛰어나게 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그 조상들이 한 것보다 더 뛰어나게 했다라는 거죠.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보여주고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단지 가르친다라는 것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어야 되죠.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요, 오히려 지금까지 악한 일보다 더 뛰어나게 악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노엽게 합니다. 23절에 이는 이유가 나오죠. 그들도 산 위에와 그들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도라고 되어 있는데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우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가나안 땅에 남아있던, 즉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던 가나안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이들의 악한 것들을 그대로 본받아서 더 악하게 하나님 앞에 행했더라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그 땅에 이방 민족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라 하셨는데도 남겨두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씨앗이 어떻게 됩니까? 악한 씨앗이 결국은 큰 나무를 이루게 됐지 않습니까? 악한 것은요, 모양이라도 버려야 되고요.
믿음의 사람들은 결코 죄악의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되는데, 오늘 르호보암이 통치하는 이 유다 땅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이 뛰어나게 벌어지고 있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어떻게 합니까? 본받아 행하였다 그랬어요. 그럼 왜 본받았을까라는 거죠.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서 그들이 더 좋은 것을 찾고 싶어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허락하시는데 하나님 아닌 우상 앞에서 그 우상이 무엇인가 더 좋은 것을 줄까 하고 그 앞에 갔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서 무엇인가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더 줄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상황에서 25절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왔습니다. 이 애굽의 왕 시삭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애굽으로 도망을 갔을 때 이 여로보암을 보살펴준 왕이 바로 이 시삭입니다. 그 시삭이 자기가 보살펴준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 5년의 세월이 지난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예루살렘을 치러 갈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이제는 솔로몬의 시대가 끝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는데 가서 예루살렘을 칠 수 있겠다라는 결심이 섰다라는 거죠. 왜 이런 결심이 섰겠습니까? 예루살렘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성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내 것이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애굽의 왕 시삭이요, 치러 왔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미 유다 땅에는요, 그리고 예루살렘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보다는 온갖 우상이 그 땅을 가득 채웠다라는 것이죠. 우상이 그들을 지켜줍니까? 지켜줄 수 없습니다. 26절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하나님의 성전의 보물이에요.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니까 다 빼앗깁니다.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모든 금방패를요, 다 뺏기고 말았다라는 거죠.
27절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었습니다. 금 방패를 다 뺏기고 남아있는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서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라고. 지금 중요한 건 금방패를 빼앗겼으니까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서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모습이 필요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에게는 비슷한 색깔로 비슷하게 만들어 들고 다니는 것처럼 그럴듯하게 보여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는 우리의 회개가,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에게 그럴듯하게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엎드리는 참된 회개자의 눈물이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의 자리에 다시 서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의 성전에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 마음에 무엇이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래도 우리 놋 방패는 있다, 비슷하게 만들었다, 이런 생각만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거죠. 29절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 항상 전쟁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그가 왕이 되고 남긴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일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80을 살고 90을 살고 100세를 살고 앞으로 더 건강에 대한 우리가 더 신경을 쓰고 의학 기술이 발달해서 120을 살고 150살을 산다 해도 우리 인생에 대한 기록이 르호보암과 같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헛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까? 로마서에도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이 그러니까 하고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간다고 우리도 그렇게 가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하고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그 허무한 끝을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고 나서 솔로몬의 그 헛되고 헛되다라는 그런 외침이 아니라 내 달려갈 길 다 달려가고 하나님 주신 영광의 면류관을 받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길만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왕이 되었음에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왕의 자리임을 고백하지 못하였고 세상의 우상의 길을 걸어갔고 백성들이 우상 앞에 서도록 만들었던 르호보암의 그 부끄러운 인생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주여, 주여,
우리도 우리 인생을 마무리할 그때가 다가올 텐데 부끄러운 인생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로서 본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르침을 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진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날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자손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